가족이나 주변의 어른들이 좀 애정어린 관심으로 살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뉴스G는 군부 쿠데타 이후 항의 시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미얀마 관련된 소식이죠.
그렇습니다. 에, 미얀마에서는 천구백팔십팔 년이죠. 그리고 이천칠 년에도 민주화 시위를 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현지 상황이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뉴스G에서 만나보시죠.
Dispersed with rubber bullets and
인터넷이 차단된 미얀마 거리에 군부의 장갑차가 배치됐습니다.
peace were deployed to the scene where demonstrators were calling for
거리로 나와 구호를 외치는 시민들,
The youthful energy.
군인들이 물대포를 쏘고 쫓아갑니다. 피켓을 든 노부부가 손을 잡고 걸어갑니다.
Soldiers
미얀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해시태그로 검색하면 만나는 미얀마의 현재입니다.
of the civil disobedience movement
한 게시물에서는 할머니부터 어린 손주까지 온 가족이 손에 냄비와 프라이팬을 두들기며 구호를 외칩니다. 이렇게 시작된 민주화 시위는 독재를 원하지 않는다는 외침으로 확대됐는데요. 군부는 인터넷을 차단해 소통을 막고 무력으로 대응했습니다. 군부가 내세운 건 역시 민주주의였습니다. 시위대에 의해 민주주의가 파괴될 수 있다면서 국가의 안전과 민주주의를 파괴하지 말라고 위협했습니다.
Their ally, the U S D P, lost heavily against Suu Kyi's National League Democracy, or N L D, and the coup
하지만 시민들은 군부가 주장하는 민주주의에 공감하지 못했습니다.
was due to be this week.
공무원과 의사들에 이어 교사와 교수들이 시위대와 함께했고, 일부 경찰들도 내 자식이 독재 치하에 살게 할 수 없다면서 군부에 반기를 들기 시작했는데요. 미얀마 사람들이 기억하는 두 번의 민주화 실패 경험, 군부의 위협과 무력에도 점점 참여가 확대되는 배경에는 Z세대라고 불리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인터넷이 차단된 상황에서 가상사설망인 브이피엔을 통해 소셜미디어에 접속해 민주화 운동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은 우리는 스스로가 군사독재에 고통받게 두지 않을 것이라며 민주주의와 권리를 지키겠다고 다짐합니다.
This as the military issued a statement on its Facebook page outlining a possible punishment for protest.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명분을 내세워 거리에 장갑차를 배치하고 자국민을 향해 총을 겨눈 군부.
Extra troops were also sent to other parts of the in Myanmar's largest city, Yangon.
이에 반해 미얀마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다시 찾아오지 않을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거리로 나서고 세상을 향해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Soldiers vehicles and tanks patrolled the streets. One group of the Civil Movement, C D M for short, stood in front of the central bank
그리고 불균형한 힘의 대립 속에서 전 세계의 많은 이들이 공감하며 지지하고 응원하는 것은 미얀마 시민들이 외치는 민주주의입니다.
continued with their step.